햇볕은 쨍쨍, 아스팔트는 반짝, 로봇 친구들 안녕.
안녕. 아우, 심심해.
뭐 재미난 일 없을까?
어, 맞다. 친구가 놀러오라고 했는데 같이 갈까?
당근이지.
오케이. 내 친구를 찾아서 고고고. 신난다 신나 이 아이 아이 아이.
어, 근데 왜 이렇게 울퉁불퉁해?
어, 사람들이 다니는 길은 진짜 이상하다. 어이구 머니나.
어, 척척아, 괜찮아?
네 눈엔 지금 내가 괜찮아 보이냐?
고물 로봇들아, 비켜라 비켜! 아직도 두 발로 다니는 로봇들이 있나? 이런 울퉁불퉁한 길에서는 무한궤도가 최고라고! 호하하, 나 간다.
아유, 창피해. 이거 최첨단 로봇 척척이 체면이 말이 아니네.
아, 가던 길이나 가자.
야, 매미 소리네. 여름은 여름이구나. 응.
아, 힘들어. 근데 왜 이렇게 덥지?
이런 바보. 로봇이 어떻게 더위를 타냐?
사실은 내 모터가 구형이거든. 날이 더워서 모터가 식지 않는 것 같아. 아, 어쩌지?
아, 그렇구나. 좋아, 나만 따라와. 내게 다 방법이 있어.
음, 아, 이 쾌적한 공기 역시 다른걸?
여기가 사람들의 은행이란 곳이야.
아, 이제야 좀 살 것 같다. 이제 내 모터도 편안한가 봐.
어, 근데 저건...
매주 금요일 저녁 대한민국 최고의 로봇 축제가 열립니다.
흥미진진한 대결, 그리고 감동의 스토리.
스릴 넘치는 재미, 이십일 세기 로봇들의 전당 EBS 로봇 파워! 네, 안녕하세요. 이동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세영입니다.
오늘의 로봇 파워!
망치의 연승 행진 우리가 저지한다. 엄난초 폴리페무스 베놈 메기투.
이들을 주목하라. 로봇파워 컴뱃 스페셜 폴리페무스와 베놈 채널 고정.
로봇파워 미션 배틀로봇 축구왕.
십일 킬로그램 이하 알파급 배틀로봇 두 대가 한 팀이 되어 펼치는 이 대 이 축구 대결. 로봇 간의 무제한 배틀이 허용되며 페널티존의 수비 로봇 두 대가 십 초 이상 머물 경우 페널티킥이 주어진다. 제한시간 이 분 동안 더 많은 골을 성공시킨 팀이 승리한다.
배틀로봇 축구왕!
배틀로봇 축구왕 도전자 결정전 제일 조 인천기공 메카대 진짜!
저희 인천기공 메카는 건빵과 별사탕으로 이루어진 팀입니다. 건빵은 앞에 있는 돌출부를 이용하여 공을 드리블할 수 있고, 별사탕은 앞에 있는 빗면을 이용하여 상대방 로봇의 공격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인천기공 메카의 새로운 도전이 시작된다!
저희 친척팀은 블레이드형 로봇인 짱가 미니와 밀기형 로봇인 맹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짱가 미니는 블레이드형으로 상대방을 공격하여 득점을 막는 역할을 맡고 있고, 맹구는 득점을 많이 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공격과 수비! 친척!
도전자 결정전 일 조 경기입니다. 자, 인천기공 메카팀과 그리고 친척팀의 대결 시작합니다.
네, 노란색 로봇들이 친척팀이죠.
그렇죠?
친척팀이죠.
그렇죠?
어, 메카예요.
자, 지금, 아, 지금, 아, 지금.
어, 메카예요. 어, 메카예요.
자, 되려 공격을 퍼붓고로 있던 팀은 친척팀인데 인천기공 메카에서 선취골을 넣었어요.
그렇죠. 메카의 건빵 로봇이 선취골을 넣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득점은 득점대로 뺏기고 또 데미지는 데미지대로 입은 친척팀.
네.
자, 경기 시작은 인천기공 메카가 굉장히 산뜻하게 풀어나가기 시작을 하는데요.
네.
자, 어떻게 이어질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우, 맹구 공을 놓쳐버렸어요.
자, 맹구가 정신을 못 차리고요. 공격! 자, 지금 친척팀에서는 새롭게 팀에 합류한 짱가 미니가 움직임이 없다는 것이 굉장히 걱정스러운데요.
네.
자, 이 대 영으로 인천기공이 앞서고 있는 가운데, 자, 경기 이어갑니다.
아우, 오늘 잘 안 풀리네요, 맹구.
아, 혼자서 두 명의 선수를 따돌리기에는 아무래도 역부족이죠.
다시 건빵이에요, 건빵.
자, 움직이지 않는 짱가 미니. 자, 짱가 미니를 밀어내면서 득점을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짱가 미니가 본의 아니게 수비를 한 꼴이 됐어요.
자, 가만히 서 있었는데, 어, 진로방해를 하고 있네요.
그렇죠.
자, 맹구에게는 기회가 있는데, 맹구 지금, 자, 십 초 이상 머물면 안 돼요.
다시 건빵이에요, 건빵.
자, 맹구 찬스요! 맹구 찬스요! 자, 맹구!
어우, 맹구와 건빵의 혈전입니다.
아! 자, 오사토가 공을 다시 경기장 내로 밀어넣고, 남은 시간은 이제, 아! 경기장 바닥에 걸렸어요.
아까워요.
자, 운마저 따라주지 않나요?
사, 삼, 이, 일.
자, 경기 종료됩니다.
인천기공 메카 대 친척 이 대 영.
배틀로봇 축구왕 도전자 결정전 제이 조 로보크루 대 우럭.
로보크루는 빗면형 로봇인 제이엔에이치와 수평 블레이드형 로봇인 스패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빗면형 로봇인 제이엔에이치는 앞쪽에 낮은 빗면을 사용하여 공을 쉽게 넣어 골을 넣을 수 있도록 제작되었고, 스패너는 강력한 블레이드를 장착해 상대방이 공을 몰고 올 시에 강력히 받아낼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배틀 축구의 새로운 로보크루!
저희 우럭팀은 알프렌즈 투와 알프렌즈 포로 구성되어 있는 팀입니다. 알프렌즈 투는 앞에 가드를 달아 공을 물 수 있게 만들었고, 알프렌즈 포는 드럼을 달아 공을 쳐냄과 동시에 상대를 공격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돌아온 절대강자 우럭! 로보크루팀과 우럭팀의 도전자 결정전 이 조 경기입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네, 알프렌즈 포가 먼저 공격했지만 공을 놓쳤어요.
자, 지금 기회죠. 자, 골문 열려있고요. 자, 찬스예요. 찬스, 찬스예요.
우럭! 우럭!
찬스, 찬스예요.
우럭! 우럭!
찬스, 찬스예요.
우럭! 우럭!
자, 우럭이 먼저 득점에 성공을 합니다. 용인 석성초등학교 육 학년의 이재원 선수가 먼저 선취골을 기록하면서 우럭팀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기 시작을 합니다. 자, 경기 이어나갑니다. 자, 발이 너무 빨라서 문제가 되네요.
어, 근데 저돌적으로 달려오는 저 모습 정말 공격적이에요.
자, 다시 블레이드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자, 공격. 역시 공격은 스패너의 몫이에요.
그렇죠. 스패너는 상대 로봇을 가만두지 않아요.
자, 스패너가 지금 계속해서 공격 퍼붓거든요. 자, 지금. 자, 지금 알프렌드가 공을 잡을 수 없게 손을 모았어요.
어, 어, 어떡해요.
아, 스패너.
어,
대단합니다. 공을 잡을 수 있는 부분이 완전히 떨어져 나간 스패너. 자, 한 대의 로봇을 완전 재기불능의 상태를 만들었고요.
어, 역시 너무 무서워요. 어, 어,
자, 득점! 자, 이거!
누가 봐도 이건 우연입니다. 네, 우연이죠.
그렇죠. 네, 인정합니다.
아, 이걸 계산했다고 하면 말도 안 되는 거고요.
네.
자, 이거 운도 조금씩 따라주는 로보크루인데요.
네.
자, 과연 우럭팀은 이 경기를 어떻게 극복해 나갈지 경기 이어갑니다. 자, 지금 우럭팀에서는 한 대의 로봇밖에 보이지가 않죠.
네. 어, 스패너는 알프렌드 포마저도 가만두지 않을 작전인 것 같죠?
자, 알프렌드 투는 지금 경기장 밖에서 쉬고 있고요. 자, 마지막 오, 사, 삼, 이, 일.
사, 삼, 이, 일.
자, 경기 끝납니다.
로봇크루 대 우럭 일 대일 동점. 배틀로봇 축구왕 연장전.
주어진 시간은 일 분. 먼저 골을 성공시킨 팀이 승리하는 골든골 방식. 연장전으로도 승부를 내지 못했을 경우에는 승부차기로 승자를 결정한다.
경기 이어갑니다. 자, 지금 완전히 일 대일 상황인데요. 경기 끝났어요.
골입니다.
자, 역대 최단 시간 연장전 우럭팀이 축구왕전에 진출합니다.